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에어팟 프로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저는 어제부터 사용했기 때문에 이틀 정도 지금 사용한 상태이고 사용한 느낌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에어팟 프로를 한번 들어보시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오늘은 에어팟 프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에어팟 프로가 가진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액티브 노이즈 cancelling이죠. 기존에 저는 노이즈 캔슬이 들어간 헤드폰을 사용해 봤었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처음 경험했을 때에는 정말로 대단했어요. 주변 소음이 싹 사라지면서 오직 이 세상에 나 혼자 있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하지만 헤드폰의 특성상 사시사철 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 처분을 했었죠. 그래서 새롭게 출시한 에어팟 프로에 노이즈 캔슬이 들어갔다고 해서 저는 굉장히 기뻤어요. 에어팟 프로를 이렇게 착용을 하고서 초기 블루투스 설정을 하지 않아도 노이즈 캔슬링이 적용이 됩니다. 지금 페어링을 하지 않은 상태인데도 주변의 소음이 사라졌어요. 주변에 있는 뭐 냉장고의 모터 소리라든지, 지금 창문을 열어놨는데 창문의 바람 소리 또한 들리지가 않습니다. 귀에 꽂는 순간 이 세상과 차단이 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말로만 설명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또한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신데 정말로 노이즈 cancelling이 확실하게 됩니다. 물론 큰 소음은 들려요. 뭐 주변에서 말하는 소리라든지 뭐 주변에서 뭐 물건을 떨어뜨린다는 소리, 그런 소리는 들려요. 하지만 지하철 소리라든지 에스컬레이터 소리, 그런 일정한 파장들이 있는 소음들은 완벽하게 차단이 됩니다. 그리고 뺀 순간 다시 현실로 돌아온 느낌이 들어요. 그만큼 착용했을 때와 착용하지 않았을 때 노이즈 캔슬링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물론 에어팟 프로는 에어팟 일 세대와는 확실히 다르죠. 에어팟 일 세대는 오픈형이고 에어팟 프로는 커널형이에요. 커널형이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차단하는 효과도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팁이 귀를 차단하는 것과 다르게 노이즈 cancelling이 적용이 되면 주변 소음들이 사라져요. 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보셔야 됩니다. 물론 전에 다른 이어폰이나 헤드셋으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렇게 크게 달라진 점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처음 사용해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노이즈 캔슬링 기능에 한번 맞들리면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저 또한 노래는 듣지 않는데 그냥 이어폰을 한번 껴봐요, 괜히. 이런 상황에서도 소음이 차단될까 한번 괜히 껴보는 그런 버릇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길이 또한 확실히 짧아졌습니다. 이 짧아져서 마이크 수음이 잘 안 된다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제가 사용해보면서 통화가 안 됐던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실제로 에어팟 프로와 그냥 일반 에어팟을 한번 껴볼게요. 지금 왼쪽 귀에는 에어팟 프로를 착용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에어팟 일 세대를 착용했죠. 일 세대 에어팟은 길게 뚝 떨어지는 디자인입니다. 거의 귓볼 끝까지 닿는 정도의 그런 길이를 가지고 있고, 반면에 에어팟 프로는 확실히 짧아졌기 때문에 귓볼까지도 안 와요. 더군다나 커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귀에 더 안정적으로 착용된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기본으로 폼 팁도 몇 가지 제공을 해줘요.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거는 미디움 사이즈고 스몰 사이즈와 라지 사이즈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폼 팁의 안쪽을 자세히 보면 메쉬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물망으로 되어 있어서 통풍에도 유리하다고 해요. 뭐 이런 작은 디테일 때문에 가격은 좀 더 비싸지겠죠.
그 정도는 감수하셔야 됩니다. 한번 실제로 페어링을 해볼게요. 에어팟 케이스를 열면 바로 에어팟 프로가 연결이 돼요. 커넥트 버튼을 눌러서 페어링을 해보겠습니다. 페어링이 끝났어요. 아주 간편하게 페어링이 되었죠. 그리고 기존 에어팟과 다르게 블루투스 모드에서 몇 가지 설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ear tip 착용 테스트를 통해서 나에게 맞는 팁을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저는 미디움 사이즈로 해봤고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볼게요. 여기서도 한번 놀라게 되네요. 지금 왼쪽에 있는 에어팟은 밀착 정도가 양호라 나오는데 오른쪽에 있는 에어팟은 착용 조정 또는 다른 ear tip으로 시도하라고 합니다. 이게 왜 그렇게 나오냐면 제가 왼쪽 귓구멍은 조금해요. 그래서 미디움 사이즈가 지금 딱 맞다고 나오는데 오른쪽 귓구멍이 유독 큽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께서 귀를 파주시면 오른쪽 귓구멍은 잘 보인다고 하는데 왼쪽 귓구멍은 잘 안 보인다고 하셨어요. <laughs> 지금은 그게 에어팟 프로에서도 확실히 나타나네요. 한번 제가 이 에어팟 프로의 오른쪽 팁을 라지 사이즈로 한번 변경해 볼게요. 팁을 라지 사이즈로 변경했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ear tip 착용 결과가 아주 양호하게 나오죠. 지금 왼쪽 팁은 미디움이고 오른쪽은 라지예요. 저처럼 귓구멍 사이즈가 왼쪽과 오른쪽이 다르신 분들은 팁을 변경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에어팟 끝쪽에는 센서가 들어있어요. 포스 센서라고 해서 이게 길게 누르면 주변 노이즈가 수용이 되는 상태입니다. 주변의 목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굳이 누가 대화를 걸면 에어팟을 빼지 않고서 포스 센서를 이용해서 대화를 충분히 할 수가 있죠. 다시 길게 누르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활성화돼요. 그리고 포스 센서를 한번 짧게 누르면 노래가 재생되고 두 번 누르면 다음 곡 재생, 그리고 세 번 누르니까 이전 곡 재생이 되네요. 에어팟 일 세대와도 좀 달라진 점이죠. 노래 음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 모르기도 하지만 확실히 커널형이라서 이전보다 노래 듣기에는 편안합니다. 통화 음질도 제가 며칠 동안 사용해봤는데 통화 음질 또한 굉장히 좋았어요. 에어팟 일 세대 자체로도 원래 통화 기능은 최고였었습니다. 그리고 에어팟 프로의 통화 음질 또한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에어팟 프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어요. 기존에 에어팟이 있으셨던 분들 또한 구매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능 하나만으로도 정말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이어폰 경험을 하실 수가 있어요. 비행기나 전철, 그리고 일상적인 소음들을 차단할 수 있기 때문에 외부 소음 때문에 볼륨을 높이셨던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을 거예요. 하지만 노이즈 cancelling이라고 해서 모든 소음이 완벽하게 차단하는 건 아닙니다. 에어팟 프로를 끼게 되면 확실히 물속에 있는, 나 혼자만 있는 그런 느낌이 들긴 해요. 주변 소음들이 없어지기 때문에요. 하지만 뭐 일상적으로 뭐 이런 두드리는 소리, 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고정적인 소음들, 비행기 소리라든지 뭐 에스컬레이터 소리, 그리고 냉장고 모터 들어간 소리, 이런 소리들을 감쇄해줘요. 들어오는 소리에 그 반대되는 파장의 소리를 내보냄으로써 우리 귀에는 들리지가 않게 되는 거죠. 아무튼 이거는 뭐 말을 해봤자 몰라요. <laughs> 여러분들 직접 들어보셔야 됩니다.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고 아마 구매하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자, 오늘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